오늘은 이사야 변론 주보 44번째 시간입니다. 이사야 47장을 통하여 하나님의 보수에 대해서, 바벨론 멸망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원수를 들어쓰기도 하시고 원수를 갚아주시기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가르쳤는데요. 동시에 과거에 바벨론의 멸망을 들어서 인간 종말의 멸망을 가르친 것입니다. 근데 바벨론은 성경에 두 가지의 뜻이 있습니다. 과거에 바벨론의 그 망한 그 나라는 인간 종말에 뭐를 바벨론이라 그러느냐? 후삼전반에 짐승의 표를 받아서 심판의 대상자가 되고 멸망의 대상자가 된 세상을 또한 바벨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지금처럼 이제는 속화되고 부파되어 신령하고 거룩한 궤가 없는 세상을 또한 바벨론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멸망 그러면 후삼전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이 심판의 대상자가 되어서 대접장과 아마겟돈 전쟁으로 멸망당할 세상이다, 이렇게 보시는데, 그거는 계시록 18장에서 말하는 바벨론이 그러한 바벨론이 됩니다. 근데 영적으로는 속화되고 부파되어 하나님께서 새로운 종들을 통하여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고 성전을 복귀하는 것처럼 인간 종말에 또한 그러한 바벨에 대한 속화된 교회에서 나와서 새로운 종들의 역사로 신령한 교회를 세워서 그것이 첫째가 되어 이제는 끝을 맺는 역사로 전산전만의 진리의 심판에 대한 들을 전하게 하셔서 그 변론대로 심판하고 변론대로 구원하는 역사를 진행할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1절에서 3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처녀딸 바벨론이여, 내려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여 보좌에 없으니 땅에 앉으라. 네가 다시는 고깔이 닦다 칭을 받지 못할 것이니라. 맷돌을 취하여 가루를 갈라 면박을 벗으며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네 살이 드러나고 네 부끄러운 것이 보일 것이라. 내가 보수하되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한때는 바벨의 세력이 강한 세력이 되어서 아주 이스라엘 세력도 압박하고, 그렇지만은 원수를 갚는 날에는 큰 수치를 당할 세력이 바벨론 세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때는 이제 사람을 아끼지 않고 용서가 없는 하나님께서 보수적인 심판을 하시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래서 옛날에 북방을 친 고레스가 바벨론을 이제 갖다가 고레스를 들어서 치고서 예루살렘을 복구했는데 인간 종말에도 그렇게 하시겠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방인의 나라 메대바사의 동방고레스를 통하여 바벨론을 멸망시킨 것으로 동방 땅끝에 해돋는 날에 사명자를 불러서 이 세상을 심판하고 새 시대를 이루는 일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적용한다면 북한 공산당을 들어서 부패된 남한의 세력을 심판하고 또 공산당 세력은 말세 사명자를 통하여 그 북방세력을 멸망시켜서 북진 멸공 통하여 천지권을 이루게 할 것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3차 세계대전은 이 바벨론 세력인 이 공산당 세력이 이기지만은 그것이 후삼대문의 짐승의 패를 받게 하고 대접장 아마겟돈 때는 또 악인과 죄인이 한 명도 살아남지 못하는 심판의 역사로 끝을 맺을 것을 말씀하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7, 4절에서 9절입니다. 우리의 구속자는 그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시니 딸 갈대아여 잠잠히 앉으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네가 다시는 열국의 주모라 칭함을 받지 못하리라. 전에 내가 내 백성을 도함으로 내 기업을 욕되게 하며 그들을 네 손에 붙였거늘 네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네 명예를 심히 무겁게 메우며 말하기를 내가 영영이 주모가 되리라고 이 일을 내 마음에 들지 아니하며 그 종말에도 생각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하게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의 다른 이가 없도다. 나는 과부로 지내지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도 모르리라 하는 자여, 너는 이제 들을지어다. 한날에 홀연히 자녀를 잃으며 과부가 되는 이 두 일이 네게 임할 것이라. 네가 무수한 사술과 많은 진언을 베풀지라도 이 일은 온전히 네게 임하리라. 여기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한때는 세상을 좌지우지할 만한 그런 세력이지만은 그래요, 열국의 주모라 부른다 이 말이죠. 이것은 이제 공산당 세력을 아주 도와주고 또 음녀적인 정권과 음녀적인 교권의 세력을 얻은 정치 세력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자들이 이제 망할 때가 되면 하나님 용서가 없어서 다시는 이제는 이 세상에서 주모가 되지 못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자녀도 잃고 가족 전멸을 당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한때는 이러한 그 정치 세력에 빌붙어서 잘 먹고 잘 살고 권세를 누리는 세력이지만은 심판의 도구로 사용된 다음에는 이 자들은 완전히 멸망할 세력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과부가 아니다. 이것은 이제 신랑주 예수를 대적하는 공산당 세력을 좋아하는 짐승의 세력을 좋아하는 <coughs> 짐승애들을 신랑으로 여기는 이런 세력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칭의를 보면 음녀 정권과 음녀 교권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음녀 정권과 교권은 무신론 유물론에 하나님의 대적이 되는 공산당의 마귀 세력을 좋아하는 것을 음녀 정권과 음녀 교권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WCG나 WEA를 용납하고 또 다원을 주장하는 그 세력을 용납하는 것은 바로 음녀 교권이 되는 것이고 <coughs> 죄송합니다. 공산당과 협상하고 공산당을 따라가는 자들은 음녀 정권이 돼서 멸망의 대상자가 된다. 한때는 큰 세력을 유지하는 세력이지만은 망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지금으로 보면 이제 그런 시대가 온 것이죠. 지금은 이제 미국의 바이든 정권이나 남한의 우리나라의 이제 문재인 정권이 바로 이 음녀 세력이죠. 이런 세력들이 지금은 권세를 누리지만은 망할 때는 아주 쫄딱 망하게 된다. 이걸 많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상적인 세력도 다 망했지만은 이런 세상의 주도권을 가진 이런 정치 세력도 다 망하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 일들이 이제 있을 걸 얘기하는데 계시록 18장 7절에 보면 그가 어떻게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했던지 그만큼 고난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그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영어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여기 이제 바로 그런 세력의 말입니다. 음녀적인 정권 세력이 영원히 자기들 권세를 잡을 것 같지만 생각하지만은 결국은 다 망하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공산당 세력을 좋아하는 세력으로 거기에 빌붙어서 권세를 누리지만은 정한 때는 완전히 망하게 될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10절입니다. 네가 네 악을 의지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나를 보는 자가 없다 하나니 네 지혜와 네 지식이 너를 유혹하였음이라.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의 다른 이가 없다 하였으므로. 이것은 인간의 될 일을 잠깐의 인간의 지혜와 지식으로 판단해서 인간의 세력을 의지하는 세력들이 결국은 하나님을 섬길 수 없는 세력이 되겠죠. 그래서 잠시 잠깐 동안은 권세를 의지하고서 아주 극도로 교만한 세력이 되지만은 결국은 다 망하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인간 세상에서도 인간의 지혜와 지식에 의지하면은 전부 속는 일이 됩니다. 하나님의 지식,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성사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중심으로 우리가 믿고 의지해서 참된 신앙을 가져야 하늘과 전에 평안할 길이 열리는데, 이런 자들은 그런 걸 전혀 생각지 아니한다 이 말이죠. 자기 힘을 신으로 삼아서 영원히 권세를 누릴 것처럼 누리는 세력인데 이 자들이 이제 죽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종말에는 이렇게 세상의 지식을 의지하거나 또 세상의 돈에 끌리거나 또 지혜와 명예를 탐하고 또 이러한 용합창성처럼 북방 세력인 공산당을 의지하는 세력들이 다 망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은 마귀의 지식으로 유혹받는 일이고 그것이 바로 음녀 정권과 음녀 교권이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1절입니다. 재앙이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그 근본을 알지 못할 것이며 손해가 네게 이르리라. 그러나 이를 물리칠 능력이 없을 것이며 파멸이 홀연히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헤아리지 못할 것이나. 하나님께서 이제 원수를 갚는 일이 홀연히 하게 될 때는 뜻밖의 이제는 너무 당하게 되므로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다 멸망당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그 천지를 창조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심판의 역사가 이제는 말세 사망자의 입맞은 자 14만 4천 명에게 능력과 권세를 주고 천군 천사가 동원돼서 초능력적으로 세상의 권세를 망하게 할 때, 호련히 망할 때 그걸 알지 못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지금은 이제 어떤 세상이 됐습니까? 물질 만능의 세상이 되고 이제는 과학 만능의 세상이 됐죠. 그는 유물론 공산주의 사상을 이제는 영향을 받아서 세상에는 아주 헬레니즘 문화에 부패되고 속해된 타락한 문화가 온 세상을 덮고 있고 그를 의지하는 것 자체 인간의 지식이나 인본주의로 나가는 것 자체가 사실은 미혹받은 일인데 미혹받은 것 자체를 알지 못하고 그거에 빠진 걸 알지 못하고 있다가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세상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부패되고 이 속화된 어리석은 지도자들이 지금 바로 멸망의 길로 사망의 길로 인도하고 있는데 그걸 알지 못하는 것이 지금 어리석은 인간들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12절 13절입니다. 이제 너는 젊어서부터 힘쓰는 진혼과 많은 사술을 가지고 가서 시험해 보여라. 혹시 유익을 얻을 수 있을는지 혹시 원수를 이길 수 있을는지. 네가 많은 모략을 인하여 피곤케 되었도다. 하늘을 살피는 자와 별을 보는 자와 월석에 예고하는 자들로 일어나 네게 임할 그 일에서 너를 구원케 하여 보라. 인간의 계획은 잠깐은 이제 잘 되는 것 같고 유익을 주는 것 같지만은 결국은 미혹의 세력에 대해서 결국은 심판을 도저히 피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마귀는 인간의 지혜와 지식을 이용하여 미혹을 받게 하지만은 결국은 그것은 하나님의 모략적인 역사에 다 망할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학설로 이제 인정을 하고 세상 또 지식으로 이제 여기서도 말하는 것처럼 뭐라 합니까? 별을 보는 자다, 또 하늘을 살피는 자다, 그 천기를 살피고 또 점성술로 하고 많은 진언과 진술로 우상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과학적 지식으로 살아간다 하더라도 그거로 이제 이 진변화를 피할 수 없는 세력은 되지 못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미혹받게 되고 결국은 망하게 된다. 그래서 시대적인 징조를 잘 알지 못하고 천기만 불변하는 것을 주님도 책망하신 것처럼 지금 세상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과학이 발달해서 모든 난제를 다 해결받아서 영원히 잘 살 것 같지만은 하늘의 정한때에서 심판할 때는 그걸 알지 못하다 멸망당하는 세력이 된다. 이 세상의 권세나 세상의 지식이나 세상의 능력과 세상의 권세를 의지하는 자들이 이제 다 망한다 이 말입니다. 4절입니다. 보라, 그들은 초개같이 불에 타리니 불꽃이 세력에서 스스로 구원치 못할 것이라. 이 불은 더럽게 할 숯불이 아니요 그 앞에 할 만한 불도 아니리라. 이거는 이제 이 세상의 권세가 다 불타 없었을 때는 결국은 어디에서 망한다고요? 아마겟돈 때 이 핵무기가 터져서 다 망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날들이 이제 망할 때를 이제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핵무기가 터지는 그때는 이게 뭐야, 견딜 만한 또 더욱더 숯불이 아니라 그랬죠. 이것은 나중에는 결국 이제 이 세상을 완전히 멸망시키는 일로 스스로 만들어내는 이러한 핵무기로 세상을 멸망시킬 때 다 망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공산당 세력이라는 것은 많은 인간들을 미혹하고 유혹하고 또 이용하다가 결국은 불에 태워 망하게 하는 세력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공산당 자체가 마귀의 세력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데, 이 핵무기를 사용하는 것이 아마겟돈 때 마지막 이제 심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계시록 18장에서는 1시간이면 다 망한다 그러거든요. 그리고 핵무기 터지면 1시간이면 좋겠죠. 얼마나 많은 핵무기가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까? 이런 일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여러 군데 예언이 되는데 몇 가지만 살펴보시면 이사야 33장 11절 12절에 보면 너희가 겨를 잉태하고 집을 해산할 것이며 너희 호흡은 불이 되어 너희를 삼킬 것이며 민족들은 불에 굽는 횃불 같겠고 이어서 불에 사르는 가시나무 같으리로다 그랬죠. <coughs> 민족들이 불에 굽는 횃불 같이 된다. 호흡이 불이 된다. 이게 이제 핵무기가 터졌을 때 상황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런 일들이 이제 마지막 아마겟돈 전쟁 때 일어날 것이다. 이사야 13장 5절에도 보면 무리가 먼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있으며 곧 여호와가 그 진노의 병기로 온 땅을 멸하라 미로다. 진노의 병기를 먼 나라에서 온다 이 말이죠. 공산당 세력이 핵무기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 마지막 때 자기들이 최후의 발악에다가 핵무기를 터뜨려서 세상의 멸망이 올 것을 얘기해서 진노의 병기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일찍이 예언돼 있었죠. 에스겔서 9장 1절 2절에 보면 인간의 종말이 언제냐 했을 때 여섯 사람이 등장하는데 다섯 사람은 각기 살육하는 기계를 갖고 나오고 한 사람은 이제는 먹그릇을 찬 서기관이 나오는데 이것이 이제 다섯 나라가 바로 살육하는 기계 다섯 성읍이라고 했는데 이건 5대 강국의 강대국이 핵무기를 대부분 다 갖고 있죠. 이게 사육하는 기계를 갖고 나오는 때다. 이때 운서운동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죽지 않고 쇄세가고 죽지 않고 배성케 하는 말세의 복음의 비밀을 이 땅에 전하게 하는 역사가 향후에 동안 나올 때다. 이것이 이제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런 일이 다 이루어졌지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결과적으로는 계시록 16장부터 이제는 대접장이 시작돼서 이제 19장에서 아마겟돈에서 이제 최종 망하게 되는데 그때 핵무기가 사용될 것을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그것도 또 이사야 19장 23절에는 내가 또 그것으로 고슴도치의 구렬과 물엉덩이가 되게 하고 또 멸망의 비로 소제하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라. 그렇죠? 세상에 아주 타락한 이 도시는 짐승의 처소가 되는데 멸망의 비로 소제한다 그랬죠. 이게 바로 이제 핵무기가 돼서 세상을 깨끗이 이제 태워서 없애고 재창조하여 에덴 동산을 회복시켜서 천년지상 평화를 이룬 것이 하나님의 인간 종말의 심판의 비밀이고 구원의 비밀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15절입니다. 너희 근로하던 것들이 네게 이같이 되리니 너 어려서부터 너와 함께 무역하던 자들이 각기 소양대로 유리하고 너를 구원할 자가 없으리라. 인간들은 이제 물질 중심에서 세계적인 무역을 해서 돈을 많이 모으죠. 경제가 많이 발전하는 시대가 됐죠. 근데 그것도 세상에 멸망이 올 때는 구원의 능력이 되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무신론의 공산당의 강한 세력도 또 자본주의의 물질 만능에 대해서 이제는 많이 물질이 발달해서 무역을 많이 해서 돈을 많이 버는 세력도 결국은 다 허사가 돼서 구원치 못한다. 결국은 망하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바빌론화된 세상이라 결국은 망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옛날에 바벨론을 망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성전이 복구된 것처럼 인간 종말에도 그렇게 하는데 그때 당시에 동방의 고레스 왕이 나타나서 아닥사스다 왕, 다리오 왕 이렇게 3대에 걸쳐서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복구하고 회복되는 일을 도와준 것처럼 인간 종말에도 동방 땅 끝에 해돋는 나라에서 말세의 사망자가 나와서 세상을 멸망시키고 세상을 이제는 심판하고 재창조하여 에덴 동산을 일으켜서 진정한 이스라엘 회복은 이런 에덴 동산 회복되어서 천년 지상 평화왕국이 되어 예수님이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그런 시절이 바로 인간 종말의 심판의 역사가 나타날 때 되어질 일이다. 이것이 인간 종말인데 그런 일들이 진행되는 것이 인간 종말의 마지막 한 일에 전삼전만의 역사와 후삼전만의 역사인데 전삼전만에는 구원과 긍휼과 자비가 있어서 알곡과 축정을 가리게 되지만은 이제 축정에서는 이제는 후삼전만에 결국은 환난에 빠져서 짐승의 표를 받게 되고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이 대적당과 아마겟돈으로 멸망하게 되는 것이 인간 종말의 역사다. 이걸 지금 설명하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자기 자신의 계획과 자기 자신의 지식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자들이 결국은 망하고 마는 것이 세상의 운명이다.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갚는 보수날에 불의한 자는 도저히 피할 수 없는 이러한 심판의 역사가 있을 것을 말씀하셨는데요. 악인과 죄인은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는데 이제 죄를 회개할 기회를 줬는데도 회개치 아니함으로 멸망이 온다 이 말입니다. 즉 2000년 동안은 누구든지 죄인임을 깨닫고 우리 주님의 구세주를 영접하여 우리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믿고 부활 성찬하셔서 성령을 보내신 구세주를 영접하면 회개가 돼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런 기회를 주었고, 또 이제 마지막 한 일에 전삼년의 역사는 마지막 심판에 대한 드린 예언서 계시록의 말씀을 이제 전하여 심판대로 변론대로 이제는 심판하고 변론대로 구원하는 역사가 있을 때 이 사랑의 변론의 경고를 듣지 않고 회개하지 않았으니까 멸망이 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회개치 아니한 악인과 죄인은 다 전멸당할 것을 말씀하셨다. 이것이 인간 종말의 역사라는 사실을 여러분 잘 깨닫고 진리를 잘 분별해서 새긴 비밀을 잘 깨달음으로 마지막 완전변론의 첫대기 변론을 믿고 순종함으로 이때 사랑의 방주, 은혜의 방주, 구원의 방주에 타심으로 환난재앙의 날에 심판과 상관없이 다른 만대 축복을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